힐링 서버라고. 여기는 전쟁 서버가 아니라 여러분. 여긴 힐링 서버예요. 힐링 서버. 전쟁 서버가 아니라. 엔주야! <laughs>
아니, 야, 뉴비라고! 여기 뉴비 보호법 없나요? 아니, 사운드 세팅도 못했는데.
이 정도면 친절한 거지. 하, 힘들다. 광에만 처박혀 있으면 힘드네. 때려쳐. 뭔 일이야. 다 뒤졌다. 안녕, 표야.
야, 시야, 너 몇 시간이야?
나 23시간이야.
적당히 해! 따스히!
어머, 이 언니. 어머, 이 언니.
살려주세요, 여러분들!
표우 안녕?
따스히.
음.
너 왜 지옥의 왕이 되려고 하냐고.
응? 아유, 몰라. 때려쳐.
그만해, 따스미 진짜. 따스미 그만하라고. 이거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. 야, 따스미.
우리우! 응.
너 진짜 내 성격 까먹었어?
우리우 성격 착하지?
따스미.
음.
너 진짜 내가 칼 사와서 너 죽인다.
어, 해봐.
같이 지옥 가?
해봐, 해봐.
너 몇 시간인데 대체 이래, 따스미?
너보단 적을걸? <laughs> 어디가 안 때릴라 그랬는데.
왜 나한테 그러냐고!
<laughs> 귀여워.
나 따스미 때문에 파업. 여기가 제일 안전해. 말이 돼? 여기가 제일 안전한 게 말이 돼? 여기가 제일 안전하다고.
뭐 먹어?
<laughs>
<laughs> 뭐 먹어?
나 추웠어.
음.
너 때문에 밥도 못 먹어서 여기서 먹잖아. 이거 뭐야? 화장실에서 먹는 것도 아니고.
<laughs> 아니, 난 너랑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너가 도망갔잖아.
아싸! 2시간 56분! 감사합니다, 형님!
말 안 된다.
따스히랑 간다! 따스히랑 간다! 따스히랑 간다!
콤보 금지.
최고!
님 별풍선 49개 연애.
아쭈발!
<laughs> 효야, 효야. <laughs> 천년이네 여기서 이러네. <laughs>
야, 이 따스히 진짜.
콜라 먹으면 내가 잘 돌아가.
야!
아니.
언니 숨어 있잖아. 언니 가만히 이렇게 숨어 있잖아. 난 가만히 있었잖아.
이럴 줄 알았어. 내가 이래서 마이너스 서버에 내려오기 싫었던 없는데? 뭐야, 안녕?
살려주세요. 따스히가 미쳤어요.
스이만 피해, 스이만. 내 생각에 순리 언니가 여왕이 아니라 스이가 여왕이야. 지금 스이가 학살하고 다녀.
미쳤다니까? 야, 따스히는 내가 봐서 미션 받은 게 분명해. 말 안 되죠.
너 칼 꺼내지 마!
어?
칼 꺼내지 마!
나 밥 좀 먹자, 따스미!
칼 꺼내지 마!
숨 좀 쉬자! 이 녀석아!
여우야, 지옥에서 숨을 어떻게 쉬어?
너 때문에 숨 못 쉬어, 너 때문에! 여기도 숨을 쉬어, 여기도 공기는 있어, 임마!
이 탁한 곳에서?
야, 아니 근데 야, 스타스가 왜 플러스에 있냐?
그럼!
야, 우아, 칼 푸어 만들어봐.
마지막 구경은 내가 받았어. 스이가 칼 영업하자.
나 할 줄 몰라.
좋다.
아니야, 여기서는 꼭 칼 필요하다고 영업해가지고.
일단 스이야, 너가 한 10번 죽이면 빡쳐가지고 살 거야.
여기 데리고 가서 칼부터 빨리 가서 저기 상점 끌고 가가지고 칼부터 사게. 장비 풀로 맞추라 그래.
아,
그래.
안 맞추면 너가 썰어.
왜 나한테
우아는 그래도 돼. 아니,
맞아, 그래도 돼.
돌려?
들어. 네 말은 들을 거 아니야.
어.
우아가 이 사실을 알게 돼도 걔는 수습이 가능하단 말이야.
난 수습이 안 돼.
엄마인데 장난 아니야.
난 수습이 안 된다고.
안 돼.
난
나도 안 돼! 나도!
야! 야, 검 내놔. 그럼 내가 할 테니까.
어쭈! 어쭈!
검 내놓으라고 쫄았냐? 어? 쫄았냐고. 우아한테 쫄았냐고. 검 내놓으라고 내가 한다고.
야, 너네 왜 다 여기 있냐?
야, 세라야. 부탁 있어.
뭔데?
우아 곧 들어올 거거든? 우아 들어오면 칼 푸어 좀 만들어줘.
아, 그래, 그래. 그러면 이렇게 하자. 봐봐. 시나리오 짜자. 이호는 저기 숨어 있다가 세 명이 오아를 막 패. 그래, 오아가 정신 못 차릴 거 아니야.
그래.
그때 이호가 나타나. 그래서 너네가 이호를 때려. 그럼 내가 그 사이에 오아를 데리고 저기까지 가서 칼을 사게 만들어 볼게.
어.
근데 슬쩍 여기 뒤로 와.
어, 왔다.
야, 사페님 왔다. 그럴 필요가 없어졌다.
죽여, 죽여.
<laughs> 사페님, 우아 온대요, 우아. 칼 푸어 좀 만들어주세요.
내가 우아 요리하는 거 보여줄게. 기다려봐. 자, 얘들아, 내가 죽이면 안 돼. 내가 죽이면 강인함을 알기 때문에 너희가 몇 번 썰다가 내가 이렇게 딱 얘기할 거야. 야, 쟤들 너 계속 이렇게 고통받으면서 죽는 거 볼 건데 네 여기서 이렇게 잔바리처럼 지옥에서 평생 살 거냐고 물어볼 거니까 너희들이 잡아야 돼 그냥. 그러다가 이제 한 5번 정도 죽잖아? 이제 정신이 혼미하면서 이런 멘트를 치겠지. 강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왔다, 왔다,
자, 기다려보세요. 잠깐, 아직 빼지 마. 잠깐만 얘기를 해봐.
본 교관들은 당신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천사가 되고 악마가 된다. 빨리 해라, 실시.
아, 왜 이렇게 다들 공격적이세요, 여러분? 아, 안녕하십니까? 신입 인사드립니다. 왜 이렇게 화가 많으신지 여쭤봐도 되나요? 아, 재문이 형! 아, 재문이 형! 재문이 형, 저 좀 지켜주세요.
야야야!
꺼져! 썩 꺼져, 이 새끼들아, 썩 꺼져!
좋아, 좋아. 됐어.
아니야, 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.
일단 안전하게 밑에 떨어질래.
어, 나 방금 인생이 플러스였는데 왜 마이너스가 됐지?
아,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이유가 쟤들이 너를 계속 죽여서 마이너스 되는 거야.
아니, 형. 어, 잠깐만. 아, 저 방금 쟤네 죽여버릴 거야. 하이오랑 세라세라 그냥, 아니, 섭종할 때까지 죽이려고요, 형.
그러면은 장비를 사면 돼.
어디서 사는데요?
일로 와봐. 내가 장비 상점 알려줄게.
예.
그 여기서 장비를 사면 되는데, 이게 검은 네더가 제일 좋고 방어구는 다이아가 제일 좋아.
예. 근데 저 시간이 없는데요, 형?
아니야, 이거는 후불제로 살 수가 있어. 여기서 풀세트를 산 다음에.
한 개 사고 방어구 다이아 산다? 어, 세라세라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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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벼 왔죠? 하이오 왔죠? 하이오 왔죠? 못 나가. 어딜 나가?
깜짝아. 깜짝아, 깜짝아, 깜짝아.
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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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
옆에서 자꾸 계속 무새를 하는 거야. 어, 따들아.
안녕하세요.
아, 너는 시간이 어떻게 되니?
저 21시간이요. 플러스는 여기랑 공기가 달라요, 오아님.
가봤어?
가봤죠.
어, 거긴 어때? 따스라?
거기요? 맑고 깔끔하고 <laughs> 좋아요.
어, 아니, 얼마나 그런 행복한 곳이야?
아주 행복한 곳이고 제가 숨 쉴 때마다 스탯이 올라요.
아, 진짜로?
힘이 세져요. 그냥 오아님이 쉬지 않고 움직이기만 해도 스탯이 올라요.
콜로이 어디 있어? 나 콜로이 죽이고 올게.
<laughs> 왜 언니?
인생 힘들다. 인생 힘들어.
얘들아, 오아가 자꾸 나만 죽여.
곡괭이도 없어.
야, 왜 다 같이 했는데 나만 죽이냐고. 야, 너희들도 가서 빨리 죽어.
고마워.
안 죽이시던데, 오아님.
이리 와, 따스히. 아유, 이리 와.
어.
이리 와. 이리 오라고!
왜?
가자! 그거들도 죽어! 빨리! 오라!
개웃기네. 뭐야, 다시 왔네? <laughs> 왜 여기 계속 죽어?
이거 떨어뜨려야 돼. 떨어뜨려서 같이 죽이던가 해야 돼. 이거 말 안 돼.